오늘은 소나무에 퇴비를 주려고 나왔습니다. 퇴비를 주기 전에 풀부터 깨끗하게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퇴비 좋은 성분이 소나무에게로 갑니다. 잡초가 무성하면 잡초가 퇴비 성분을 다 빨아먹기 때문에 안되겠죠. 소나무는 그래요. 나이가 많은 소나무도 있고요, 나이가 적은 소나무도 있습니다. 그동안 제가 소나무를 심어서 한 그루도 고사를 시켜본 적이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이렇게 깨끗하게 풀을 매주었죠. 이렇게 보시면. 그러면 퇴비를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이 퇴비는 유기농 자재 청청 분능 반딧불 퇴비 이렇게 이제 사과나무에 주는 건데요. 그러면 이제 퇴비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사과나무에 주는 퇴비인데요. 여기서부터 골고루 이제 퇴비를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퇴비가 빗물에 씻겨나지 않도록 옆에 또 이렇게 해 주었습니다. 자, 이쪽에도 퇴비를 줘야 되겠죠? 비가 오면 퇴비가 빗물에 씻겨 나갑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방지턱을 만들어 준 거죠. 위에서부터 이렇게 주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두 바가지 정도 들어가겠네요. 두 바가지 들어가겠네요.
예, 이렇게 깨끗하게 주었고요. 또 옆에 여기도 한 두 바가지 소요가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전체 다 주려면 오늘 하루에 다 주지는 못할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이렇게 깨끗하게 퇴비를 주었습니다. 퇴비를 주었고, 여기에도 퇴비를 줘야 되겠죠. 이렇게 여기도 두 바가지 들어가겠네요. 여기 퇴비를 주기 전에 여기 나이 먹은 소나무부터 퇴비를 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도 듬뿍 이렇게. 여기는 한 바가지 반 들어갔습니다. 한 바가지 반 들어갔고요. 이렇게 좋습니다. 여기에 예쁜 소나무들이 많아요. 못난이 소나무도 관리만 잘하면 예쁜 소나무로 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화분에 소나무를 한번 길러 보십시오. 참 좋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까지 주는데 약 7분 정도 걸렸네요. 자, 여기는 이제 노간주나무. 여기에 보면 소나무가 많습니다. 많은데 참 심기도 많이 심었죠, 제가. 자, 여기도 두 바가지 조금 더 들어가겠네요. 퇴비는 그래요. 식물이든 나무든 퇴비를 하지 않으면 잘 크지를 않아요. 그래서 퇴비가 중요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소나무에 비료는 잘 주지 않습니다. 비료 잘못 주면 이 소나무가 고사를 할 수 있어요. 혹시나 비료를 준다면 이 소량으로 주시고요. 이 간격을 많이 띄워야 됩니다. 그래야 비료가 천천히 녹으면서 뿌리 쪽으로 이제 도달할 때까지가 시간이 조금 걸리겠죠. 근데 비료는 저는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번 고사를 시켜본 적이 있어서, 그래서 비료는 잘 주지 않고요. 퇴비를 이제 많이 주는 편이죠. 그리고 이제 큰 소나무에 퇴비를 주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느덧 한 포 다 돼갔네요. 그래서 여기 저번에 큰 소나무 심은 거 보셨죠? 여기는 이렇게 한 바가지, 이렇게 한 바가지를 주었습니다. 모양이 예뻐요. 이렇게 고기 잘 잡혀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노간주나무, 큰 노간주나무가 있어요. 그것도 심었는데 고사하지 않고 잘 살고 있고요. 이제 뭐 오늘 퇴비가 많이 들어갈 것 같네요. 자, 이것도 큰 바가지 한 바가지 줘야죠. 여기도 보면 이 노간주나무가 고사하지 않고 이렇게 새순이 올라왔죠. 이렇게 고기 잘 먹었잖아요. 이렇게 산에서 이 나무를 보고 반했습니다. 이제 현해 쪽으로 나가다가 이제 위로 이제 올려야죠. 이렇게 여기도 한 바가지 이렇게 주면 무럭무럭 잘 자라주겠죠. 이 주변에 소나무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도 보시면 어제 이제 솔순을 다 제거를 했습니다. 솔순 다 제거했고, 여기서부터 큰 나무들이, 조금 큰 나무들이 제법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줘야 되고 할 일이 많네요. 네, 오늘은 퇴비 주는 모습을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